자, 반갑습니다. 상한가만 고집하는 최씨고집의 칠프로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구일 오후 여덟 시 십이 분을 좀 가리키고 있네요. 자, 여러분들 최근 시장이 뭐 에코프로가 엄청나게 상승이 좀 나와주면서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좀 수익을 좀 잘 내고 있는 그런 시장인 것으로 좀 보이는데, 어, 여러분들은 좀 어떻습니까? 매매 결과가 좀 잘 내고 수익 잘 내고 계실까요? 자, 일단은 지난 칠월 십육일 일요일에 제가 알려드렸던 이번 주 매수하면은 로또 맞을 종목 세 종목을 알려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뭐 대형 반도체로는 태성, 이차전지는 뭐 이렇게 알려드렸는데, 일단은 이 종목 두 종 매수했다라면은 일단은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이랑 대원강업 아주 좋은 좀 수익을 좀 뽑아냈겠죠. 일단 대원강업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장 시작하고 나서 엄청나게 좀 이제 움직임이 보여가지고 바로 좀 매수가 들어갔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날 칠월, 칠월 십팔일 이날요. 이날 그냥 움직임이 바로 뛰니까 어 이날 이렇게 이거 보자마자 그냥 바로 매수 들어갔던 거예요. 그래서 한 십삼 분 만에 십삼 퍼센트 좀 수익을 좀 먹었는데, 그리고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 같은 경우도 지난 보유했던 종목이고 오늘 갭 엄청나게 떴었죠. 이것도 한 십 퍼센트가량 좀 수익이 좀 발생됐네요. 자, 수익 챙기신 분들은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오늘 뭐 여러분들한테 이 수익 자랑을 하기보다는 이 반도체, 이 태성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방송을 좀 키게 됐습니다. 자, 일단은 이 태성이라는 기업이 어떤 기업인지를 좀 간단하게 좀 살펴보면은, 자, 일단 피씨비 관련주로 좀 편성이 되어 있어요. 어, 인쇄회로 기판이라는 이 섹터고, 이게 실제로 엔비디아 관련주에 좀 편입이 좀 되어 있습니다. 즉, 이 얘기는 뭐냐면은, 이 얘기는 엔비디아가 상승 나오는 날 태성은 엄청난 급등이 나올 것이다 라고 어느 정도 좀 예측을 좀 해볼 수 있겠죠. 뭐 피씨비 뭐 자동화 생산에 필요한 핵심 설비, 뭐 습식 설비를 전문적으로 생산하고 있다라는 내용이에요. 어, 실제로 내용이 있는 기업입니다. 이 기업이. 그러니까 근데 이 태성이라는 기업 보면은 시가총액이 지금 천억채 되지가 않아요. 이 엔비디아 관련주로 편성이 되어 있는데 시총이 지금 천억이 넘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경고 딱지가 붙었다라는 것은 사실 크게 의미가 없어요. 지금 이 주식에 있어서는. 그러니까 이 경고 붙었다고 해서 겁먹지 마시길 좀 바라는 차원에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왜냐면은 이 동운아나텍 보세요. 이 경고를 먹고도 지금 팔천 원에서 오, 오, 오만 원까지 계속 갑니다. 진짜 여러분들 걱정하실 거 없으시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일단 태성을 좀 왜 봐야 되냐면은 지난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이 종목에는 지금 엄청난 요즘 최근 트렌드 기법이 좀 들어가 있다 말씀드렸어요. 갭상승 이후에 다음날 이 상한가를 가-, 다음날 이 갭상승했던 거래량보다 더 큰 거래량이 터지고, 그리고 조정을 주는데 이 조정 매물이 이 고점 대비 삼십 퍼센트가 넘기지 않으면은, 그러니까 이 하락 매물이 삼십 퍼센트를 넘기지 않는다라면은, 그리고 이 조정이 이 상한가를 갔었던 가격을 훼손시키지 않는다라면은 이 주식은 다시 급등이 나온다라는 얘기입니다. 지금 정확하게 지금 들어맞고 있고요. 이 내일 한번 더 봐야겠지만은 여기만 훼손시키지 않는다라고 한다라면은 이 주식은 계속 지켜봐야 되는 주식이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매, 실제로 오늘도 보면은 이 드리머스 컴퍼니라는 주식이 있어요. 자, 이 주식도 보면은 자, 갭이 한번 크게 떴죠. 그리고 나 다음날 어떻게 됐습니까? 거래가 엄청나게 터졌어요. 그쵸? 그리고 나서 이, 이때보다 전날보다 거래가 더 터졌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조정을 주는데 이 조정 가격이 여기를 훼손시키지 않고, 그리고 이날 거래보다 이 매도 물량이 삼십 퍼센트를 넘기지 않았다 했더니 오늘 어떤 급등이 나왔습니까? 이 드리머스 컴퍼니가 자, 이렇게 급등이 나왔어요. 그러면 이런 주식은 어떻게 매수를 하냐? 저런 패턴에 지금 시그널이 있다라고 하면 계속 보는 거예요. 지켜보다가 이런 상승이 나와주면은 그냥 들이박는 겁니다. 그냥 들이박는 거예요. 실제로 이런 패턴이 나와가지고 제가 먹어, 먹은 종목이 하나가 있어요. 오늘 이 아이센스라는 주식입니다. 아이센스. 음. 자, 아이센스. 자, 실제로 오늘 매매일지 차트를 좀 켜보면은 이 뭐야 아이센스를 좀 켜보면은 어, 자, 요렇게 음, 매수를, 매수가 들어가고, 자, 매수가 들어가고 이렇게 오늘 팔아서 한 칠 퍼센트가량 수익을 챙기고 나왔어요. 이 아이센스. 자, 이 주식을 왜 들어갔냐? 자, 먼저 일봉을 먼저 좀 살펴보면은 어제 상한가가 들어갔던 종목이에요. 그쵸? 상한가 간 주식은 제가 항상 이 주의 깊게 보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근데 오늘 이 주식이 뭐 바로 거래가 이렇게 터졌냐? 아니에요. 이렇게 찌끔찌끔찌끔 주식이 올라오다가 거래가, 거래량이 한 이 정도 올라오는 시점이, 자, 거래량이 한 이 정도 올라오는 시점이 이 시점이었어요. 이 시점. 제가 오늘 매수 들어간 시점. 이 시점. 그러니까 거래량이 전날 거래량을 넘어서는 순간 보고 매수가 들어갔다는 얘기입니다. 바로. 그랬더니 갭이 떠서 이렇게 올라갔던 거예요. 음. 실제로 이 패, 이와 같은 패턴이 지금 굉장히 지금 잘 먹히고 있다. 그래서 이 태성, 태성도 아마 오늘 자, 오늘 이 종목을 알려드리는 이유는 오늘 미국 증시에서 엔비디아가 주가가 좀 한 상, 상승할 가능성이 좀 높거든요. 뭐 큰 상승은 아니어도. 그래서 내일, 내일 좀 기대해 볼 만하다. 예, 그래서 오늘 이 방송 영상을 좀 킨 겁니다. 그래서 이 방금 여러분들 그 영상 참고하셔서 이 주식이 내일 어, 이 드리머스 컴퍼니 같이 이런 상승을 한번 줄 겁니다. 이렇게 올라서기 시작하면은 그냥 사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냥 사면 되는 겁니다. 자, 요런 시점을 여러분들이 이런 시점을 내가 직접 받아보고 싶다. 아, 나는 이거를 할 자신이 없고 타이밍도 좀 모르겠고 뭐 이해가 안 된다 하시면은 언제든지 최프로는 열려있기 때문에 자, 번호로 아, 최프로라고 여러분들이 문자 남겨주십시오. 예, 그러면은 같이 이런 것들, 자, 이런 매매 시점 있잖아요. 이런 매매 시점에 같이 한번 우리가 좀 들어가 볼게요. 뭐 이것뿐만이 아니라 실제로 뭐 오늘 수익이 좀 많이 났어요. 자, 오늘 종목이 천 종목이 넘게 하락이 나왔다라고 하는데 사실 저희는 그렇게 크게 어렵지 않았습니다. 뭐 에스티엑스 같은 경우도 매수하자마자 뭐 하루 만에 십오 퍼센트, 컴퍼니 K 이십 퍼센트, 퓨런티어 이거렐마 삼십오 퍼센트 어마어마했습니다. 이런 수익들 지금 잘 나고 있으니까요. 어, 문자 주시면은 같이 한번 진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일도 우리는 저와 함께라면은 수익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하루.